안녕하십니까. 한국배관관리공사 장비입니다. 오늘은 개포동 현대아파트 왔는데요. 여기가 삼십 년이 넘었대요. 예, 확실히 오늘 녹물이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. 그리고 이 댁은 구동기하고 그 난방비가 다른 집에 비해서 배가 나온다 그래서 어, 실제 보니까 게이지가 핑핑 돌아가요. 그러면은 이거 그 온도 조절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저 타이머 기능이 있는 거나 아니면 시간당 뭐 십 분씩 돌아가는 걸로 바꾸시면 연료비가 반으로 줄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알려드렸어요. 그러면 교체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런 방식은 그냥 그 물을 계속 흘려보내기 때문에 뜨신 물까지 다 나가는 거예요. 그러면 난방이 어느 정도 머무르고 있다가 데펴진 다음에 나가야 되는데, 그러니까 연료비만 이게 난방비 폭탄 맞게 되는 거죠.
이거를 그러면은
어, 이제 방은 다 찾았고요. 지금 여기 일 번, 일 번은 조금 해가지고 이 보일러실하고 가깝게 있어요. 그래서 일 번은 요만큼 열어줬고, 이 번, 이 번도 배관이 짧더라고요. 그래서 반만 잠궜고, 그 다음에 삼 번, 삼 번이 침실이신데 되게 넓게 깔려 있어요. 삼 번은 다 열어줬고, 삼 번, 사 번도 침실인데 이게 그 안방이에요, 안방. 안방인데 여기도 넓게 깔려 가지고 다 열어줬고, 그 다음에 오 번은 오 번은 거실인데, 이게 오 번인데 오 번은 양이 반밖에 안 되는데 두 개는 나눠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반 잠궜고 오 번. 그 다음에 육 번. 육 번도 거실인데 거실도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육 번도 반 잠궜고, 그 다음에 칠 번. 이게 칠 번인데 칠 번이 방 하나인데 칠 번하고 팔 번하고 두 가지를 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는 반 안 잠그고 한 저, 저, 저 칠십 퍼센트 정도 잠궜고, 팔 번도 방이 작아서 칠십 퍼센트 정도 잠궜고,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열었죠. 예. 반 잠그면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여기가 지금 관에서 제일 멀게 돼 있더라고요.